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트랜스포머 사이버버스 썬더하울입니다. 썬더하울은 사이버버스 후반부에 등장하는 캐릭터로 어, 과거 프라임을 섬기던 프라임 나이츠 중 한 명이었는데요. 크리스탈 시티에서 함정에 빠져서 이제 오랜 기간 동안 갇혀있다가 범블비와 크로미아 덕분에 다시 빠져나오고 나서 옵티머스 프라임을 섬기기 위해 오토봇에 합류하게 되는 그런 캐릭터죠. 어, 이제 후반부에 등장해서 비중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 강력한 면모를 보여주던 캐릭터인데요. 과연 이 디럭스로 나온 썬더하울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썬더하울의 구성품을 잠깐 살펴보면은 일단 이렇게 본체 썬더하울이 있고 안쪽에 이제 몸 안쪽에 썬더하울의 무기인 칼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항상 다른 애들과 마찬가지로 이런 이펙트 파츠가 들어가 있고요. 이번엔 전기죠. 이름대로 이 썬더, 번개가 이렇게 내리치는 듯한 그런 이펙트 파츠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드디어 마지막 파츠, 메카담의 얼굴이 들어있습니다. <laughs> 오, 진짜 메카담스럽네요, 되게. 네, 이런 식으로 얼굴 파츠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썬더하울의 비스트 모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일단 썬더하울은 별도의 뭐 vehicle 상태가 아닌 이렇게 늑대의 모습으로 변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생각보다 몸이 두꺼운데 어? 의외로 꽤 괜찮은 비스트 모드를 하고 있네요. 자, 일단 옆에서 보면은 요런 느낌이고요. 근데 옆에서 보면 살짝 고개가 조금 떨어진 느낌이기도 하고요. <laughs> 그리고 정면에서는 요런 느낌. 확실히 정면, 정면샷이 조금 더 좋네요. 그리고 위에서 보면은 요런 느낌. 근데 위에서 보면은 뭔가 묘하게 악어 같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뒷모습은 요렇게 수많은 골다공증이 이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어, 근데 늑대 모습은 뭐 나쁘지 않다 정도인데, 어, 아, 좀 이따 이제 로봇 모드에서도 얘기 드리겠지만 이 썬더하울이 어, 애니메이션 상에 등장했던 씨지하고 좀 많이 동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박스 아트를 좀 보면은 이 박스에 보시면 이렇게 이 지금 여기에 나오는 썬더하울 일단 투디긴 한데 쓰리디 모델링도 이쪽이 좀 더 가깝거든요. 근데 실제로 비교해보면 색감이라든가 뭔가 그 컬러링 배치가 좀 많이 다릅니다.
아무래도 시즈가 나오기 전에 완구가 나와서 그런 건지, 음, 어쨌든 사실 얼굴 생김새도 좀 많이 다릅니다. 요거는 좀 이따가 로봇 모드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뭐 일단은 어쨌든 이런 식으로 뭔가 독특한 vehicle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비스트 모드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형태인데, 어, 이럴 거면 차라리 썬더하울이 아니라 치토를 먼저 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치토가 완전 메인 캐릭터인데 의외로 안, 안 나왔죠, 디럭스로. 네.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온 상태고, 입은 이렇게 벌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희한한 게 입이 이런 식으로 있는데 위에 보시면은 뭔가 있죠. 보면은 얼굴을 조금 더 내밀면 이렇게 혓바닥이 있습니다. <laughs> 어, 이게 입을 벌렸는데 혓바닥이 나오는 거는 거의 얼마 없죠. 이렇게 뭔가 메롱하듯이. <laughs> 이 혓바닥은 좀 이따가 어, 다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입을 벌리면 이런 식으로 혓바닥도 나오고 진짜 그 늑대가 포효하는 듯한 포징을 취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동은 역시 이런 쪽에 볼관절이 있어서 생각보다 꽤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이렇게 움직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쉽게 쉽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에도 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접을 수가 있고, 보시면 여기가 클립 관절이에요. 살짝 둘, 딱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여기에도 관절이 있어서 그 진짜 그 늑대처럼 이렇게 역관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꼬리는 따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꼬리는 이렇게 고정 형태고요. 전체적인 뭐 늑대 비율은 나쁘진 않은데 어, 늑대인지 악어인지 좀 구분이 안, 안 가는 <laughs> 그런 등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비스트 모드는 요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아까 혓바닥 설, 설명드렸죠? <laughs> 요 이펙트 파츠를 입에다 넣어줄 수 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혓바닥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은 이펙트 파츠가 여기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껴주고 입을 닫아주면은 번개 이펙트를 문 효과, 아까 라이트닝 블래스트라 써있었죠. 이렇게 <laughs> 이런 식으로 번개를 입에서 쏘는 듯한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라이트닝 블래스트 빵 하면서. 근데 라이트닝 블래스트인지 토하는 건지 <laughs> 뭔가 어, 이미지가 묘하네요. 어쨌든 번개를 입에서 뿜어내는 모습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꽈릉 소리가 나는 것 같죠?
자, 그럼 비스트 모드도 전반적으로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로봇 모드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죠. 썬더하울 transform! 자, 먼저 썬더하울의 여기 이 등 부분을 이런 식으로 빼서 분리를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럼 이 부분이 나중에 방패가 되는데 요거는 잠깐 옆에다 치워두시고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일단 다리부터 펴주도록 할게요. 다리를 이렇게 펴주시고 이 부분을 옆쪽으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펴주고 아래쪽을 펴준 다음에 이 부분을 옆쪽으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자, 이 상태가 됐으면은 여기 아까 등판 있죠? 이 부분을 잡고 올려주시면은 여기 이제 고정핀이 빠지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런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몸통을 반으로 쪼개줍니다. 그러면 아이고 <laughs> 안쪽에 칼이 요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이 부분이 이렇게 빠집니다. 요것도 잠깐 옆에다 두시고, 자, 요 상태에서 보시면은 여기 이쪽에 지금 고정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자, 여기부터 고정 핀을 빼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 몸통을 위쪽으로 올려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이 부분을 아래쪽으로, 원래 이렇게 돼 있었죠. 아래쪽으로 만들어 주시고 여기를 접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 상태가 되죠. 자, 이 상태로 한쪽은 잠깐 냅둬 주시고요. 자, 반대쪽, 반대쪽도 똑같이 분리를 시켜준 다음에 이 부분을 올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을 접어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요, 요런 상태가 되죠. 이렇게. 자, 요 상태에서 앞쪽으로 돌아오면은 여기가 이런 상태가 돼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팔을 잠깐 내려주시고 앞쪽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런 상태가 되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팔을 뒤쪽으로 완전히 이게 펴주시고 어깨 부분을 이렇게 돌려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런 상태가 되죠. 이렇게 어느 정도 로봇 형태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손을 바깥쪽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뒤로 돌아와서 아까 이 부분, 이 부분이 저 요 상태로 그대로 있죠. 이 상태에서 아예 그냥 이렇게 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망토처럼 되죠. 이렇게. 자, 펴주시고 이제 이 윗부분을 정리할 텐데요. 윗부분 보시면은 이 상태로 이제 그 늑대 머리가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에 힌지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힌지가 있는데 이 부분을 기준으로 아래로 내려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돌기가 있고 여기 조인트가 있죠. 여기 여기에다 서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딱 맞죠? 이 상태에서 늑대 머리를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힌지가 있어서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주고 완전히 몸통에 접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 부분도 이중으로 힌지가 있어서 한번 내려주고 한번 더 내려서 보시면은 여기에 조인트 두 개가 있고 돌기가 이렇게 있죠. 서로 결합이 되도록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그냥 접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돌아와서 여기 뭔가 있죠, 이렇게? <laughs> 옆쪽으로 어깨를, 그러니까 어깨가 아니라 카라겠죠. 카라를 펴주시면은 얼굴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어디 보자. 음, 변형을 다 시킨 것 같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빼놨던 방패. 방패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조인트가 있는데 이 조인트를 이쪽 손에다가 껴주도록 하고요. 이렇게. 그리고 아까 빼놨던 칼을 한쪽 손에다가 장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은 변신이 다 됐는지 확인해 보고 세워두면은 이렇게 썬더하울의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어, 확실히 로봇 모드가 원작하고 동일하지 않네요. 네. <laughs> 아까 늑대 때도 잠깐 설명드렸다시피 어, 썬더하울은 원작하고 조금 동떨어진 느낌으로 디자인이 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로 보면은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 장난감 완구로는 디자인도 괜찮은데 문제는 원판하고는 조금 동떨어진 디자인으로 나온 상태입니다. 음, 왜 그랬을까요? 완구가 먼저 만들어져서 그런가? 어쨌든 요 상태인데 잠깐 비교를 해보면은 옆에 요, 요 이미지 보이시나요? 울트라 클래스로 나온 썬더하울인데 이 썬더하울이 어, 그 저기 원판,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원판에 등장하는 썬더하울하고 훨씬 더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은 확실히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죠? 울트라 클래스로 나온 애가 조금 더 썬더하울, 그러니까 원판 사이버버스에 등장하는 모습과 흡사합니다. 어, 이, 이 디럭스 완구가 더 그랬어야 될 것 같은, 그러니까 더 디자인이 원판하고 맞았어야 될 것 같은데 조금 동떨어진 느낌이네요. 네, 어쨌든 <laughs> 전체적으로 보면은 퀄리티는 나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칼도 이렇게 들고 있고 방패도 이렇게 있고 진짜 기사의 면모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인데 얼굴이라던가, 어, 얼굴을 여기서도 잠깐 볼까요? 보시면은 얼굴이, 아니 누구세요? <laughs> 이 누구십니까 이거? 이게 배틀 마스크도 아니거든요. 사실 원판에서 배틀 마스크를 쓴 적이 있나? 제 기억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배틀 마스크라는 걸 감안하고서라도 색감이라든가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많이 다릅니다. 아, 왜 이렇게 디자인 됐을까요? 자, 뒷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망토처럼 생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도 사실 조금 아쉬운 게 여기가 따로 가동이 되지 않고 몸통에 완전히 붙어 있다 보니까 좀 더 가동할 때 설명을 드릴 텐데 뒤로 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아, 여지껏 괜찮았던 디럭스급이 어, 이 썬더하울에 와서는 조금 실망스러운 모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어, 이렇게 보면 나쁘진 않은데 일단은 그러면 상세적인 디테일을 일단 상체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상체 디테일입니다. 일단 원판하고 비교를 하지 않고 그냥 이 상태로 봤을 때는 어, 괜찮은 모습입니다. 디자인 자체는 상당히 이뻐요. 가운데 이렇게 페이크 파츠 없이 늑대 머리도 바로 가슴팍에 들어가고 얼굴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투구를 진짜 기사 투구를 쓰, 쓴 모습처럼 이렇게 나름 멋있게 디자인되었죠. 좀 밋밋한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어깨도 굉장히 넓고 이 스파이크 박힌 어깨 장식도 생각보다 꽤 멋집니다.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원판을 생각하지 않고 이 피규어만 보는 상태로 지금 리뷰를 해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네. <laughs> 어쨌든 이런 상태로 상체 디자인은 꽤 나쁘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오, 기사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프라임 나이츠, 고대 기사 같은 그런 느낌을 잘 표현한 것 같고요. 자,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 부분이 여기다 관절을 하나 넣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어, 일단 망토 같은 모습이 이렇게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일단 뭔가 어, 넝마주이 같죠, 되게. <laughs> 찢어진 망토처럼 보이는데 음, 이런 효과는 괜찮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등짐 없이 깔끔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팔 부분에는 좀 골다공증이 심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좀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기사 컨셉의 로봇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일단은 원판하고는 다르지만 이 썬더하울 그 피규어 자체는 일단 취향은, 어, 취향은 딱 맞는 스타일이네요. <laughs> 기사 컨셉, 음, 좋은데요. 어, 그리고 방패. 이 방패가 처, 처음에 이렇게만 들고 있어서 어, 옆에는 조인트가 이렇게 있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다가 낄 수 있나 라고 해서 한번 껴봤거든요. 일단 빼서 이쪽에다 이렇게 낄 수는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좀 가동에 살짝 제약이 돼요. 이렇게. 뭐 일단 그냥 스탠딩 포징으로만 보면은 옆쪽에다 다는 게 더 멋있긴 한데 가동이 조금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다가 달지 않고 이 주먹이 변신 기믹 때문인지 볼 조인트로 되어 있어서 이 뒤쪽으로 이렇게 살짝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달아두고 볼 조인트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정면으로 이제 돌진하듯이 들고 있는 모습으로 장착을 해둔 상태입니다. 음, 옆쪽보다는 이쪽이 더 가동에 방해가 안 되고 방패 차징도 될 것 같고 <laughs> 이렇게 어, 이쪽이 더 마음에 드네요. 일단 저는 이런 식으로 상체가 나온 상태입니다. 일단 가동을 보면은 일단 얼굴, 얼굴은 생각보다 많이 안 움직입니다. 축관절인데 볼관절은 아니고 축으로 되어 있는데 턱 부분이 안쪽에 이 변형 기믹, 이 변형 부품 때문에 얼굴이 닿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딱 요 정도까지만 움직이고요. 그리고 어깨, 어깨는 일단 이 어깨 장식 때문에 여기까지 그래도 걸리는 부분 없이 어, 여기가 좀 걸리는데 여기를 올려주고 올리면은 옆으로 이 정도까지 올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볼관절이라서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변신할 때 쓰는 기믹 때문인지 앞쪽으로 살짝살짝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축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회전도 가능하고, 그리고 팔꿈치, 팔꿈치는 딱 이렇게 정직하지 않은 구십 도 <laughs> 살짝 구십 도가 안 되는 각도로 꺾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정도까지 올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손, 아, 여기는 좀 빼야겠네요. 방패를 잠시. 손 관절은 당연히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고 이쪽으로 살짝살짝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좀 틈이 있어서 볼관절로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다시 방패를 이렇게 껴놓고요. 자, 그리고 뭐 상체 쪽에서는 따로 움직인 건 없고요. 음, 딱 요 정도까지 상체 가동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체. 하체는 조형 자체는 되게 울퉁불퉁하게 그럴싸하게 들어가 있는데, 어, 자세히 보면은 생각보다 되게 각져 있고 밋밋합니다. <laughs> 어, 뭐죠? 되게 플랫하네요. <laughs> 여기가 되게 네모나지고 여기에 딱히 입체감은 없고 되게 각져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무릎 부분은 뭔가 좀 더 입체감이 있긴 한데 도색이 되어 있다 말았습니다. 앞쪽에만 되어 있죠. 어, 썬더하울은 뭔가 조금 염, 그 원가가 절감됐다라는 느낌이 좀 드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아까 이 부분은 이제 그 뒷발, 뒷다리가 됐죠. 뒷발. 근데 이쪽에, 어, 여기가 가동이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여기가 갈라져 있는 느낌처럼 어, 조금 애매하네요. <laughs> 어, 디럭스급이 여지껏 괜찮았다가 살짝 실망스러운 부분이 좀 나오고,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실망스럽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저는 그 기준치가 낮아서 만족은 합니다. 일단. 네. <laughs> 만족은 하는데 살짝 실망스럽다는 부분. 네. 그리고 발. 발은 되게 단순하죠. 요거는 아까 그 늑대 모델 때도 같이 쓰이는 발이다 보니까 똑같이 늑대처럼 발톱이 나와 있는 그런 형태로 디자인되었습니다. 자, 요런 형태로 하체가 나왔고요. 뒤에서 보면은 어, 뒷부분이 망토로 다 가려져 있어요. 이렇게. 근데 자 보면은 망토로 가려진 이유가 이 엄청난 골다공증을 가리기 위해서가 아닐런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laughs> 사방에 이렇게 엄청난 골다공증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원가 절감 때문이, 때문이겠죠. 이렇게 이 부분을 따로 메꾸진 않고 이렇게 망토로 살짝 가려지는데 어, 문제는 이렇게 가려지다 보니까 가동폭이 굉장히 제한된다 정도? 그런 이슈가 있겠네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체가 디자인되었는데 상대적으로 여지껏 나왔던 디럭스랑 비교를 해보면은 어, 디자인이 조금 더 잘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어, 원가 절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좀 많이 제한을 둔 느낌이네요. 제한을 둔 건지 원판에 나오는 그 디자인을 못 받은 건지, 그러니까 보통 트랜스포머의 완구가 먼저 나오고 나중에 그 씨지 작업이 수정이 되면서 달라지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어, 그, 그런 사례의 피해자인지 <laughs> 조금 애매합니다. 자, 어쨌든 이, 이 상태에서 가동을 보면은 일단 스커트가 없어서 앞쪽으로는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여기 관절이 있어서 뭐 이런 식으로도 되죠. <laughs> 어쨌든 앞쪽으로는 이 정도까지 올라가고 뒤가 문제입니다. 뒤로는 거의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이 망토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를 어, 움직이려면 억지로 여기를 좀 <laughs> 이렇게 접어줘야 겨우겨우 이제 가동폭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네. 어, 요 설계는 조금 이해가 안 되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요. 일단 망토를 다시 정상 궤도로 올려놓고 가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쨌든 뒤는 완전히 제약이 되고요. 가동은 되는데 이 부분에 걸려가지고 따로 움직이지 못합니다. 자, 그리고 위, 위로는 또 이렇게 사, 그 사이드 스커트에 걸리는데 이 사이드 스커트를 앞쪽으로 빼서 올려주면은 그래도 한 요 정도까지는 올라갑니다. 어, 근데 생각보다 걸리는 부분이 좀 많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요. 최대 가동은 요 정도까지. 그리고 여기 이쪽에 축관절이 있어서 다리는 회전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그리고 무릎 관절. 무릎은 여기가 이런 식으로 구십 도까지 꺾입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가 뒤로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이 부분은 무조건 앞으로만 갑니다. 이렇게 <laughs> 변신 기믹 때문에 있는 그 관절이라 뒤로는 따로 움직일 수 없고 앞으로만 이렇게 움직이네요. 어쨌든 무릎 관절은 딱 구십 도, 정직한 구십 도로만 움직이고요. 그리고 발! 발은 여기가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되게 자유롭게 빙글빙글빙글 돌아갑니다. 위아래로도 이렇게 움직이고요. 근데 제 건 여기가 좀 헐렁해서 여기가 조금 되게 뭐랄까 빠질 것처럼 움직이네요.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까 칼! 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여기 디테일이 여기가 늑대 머리예요. 늑대 머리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늑대 머리를 시작으로 칼날이 나왔는데 여기다가도 아까 요 칼 이펙트, 그러니까 번개 이펙트를 이쪽에다가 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들어가죠. 그러면은 오, 요거는 마음에 드네요. <laughs> 오, 칼에서 번개가 생성된 듯한 그런 모습으로 이펙트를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 기믹을 써서 가동을 시켜보고 이제 액션을 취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어, 역시나 디럭스급답게 일반적인 일사사 건프라랑 거의 동일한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웨이브 투로 발매된 멤버들과 함께 어, 이렇게 보니까 각자의 개성이 확실히 뚜렷하네요. <laughs> 근데 여기에 왜 치토가 안 들어가고 썬더하울이 들어갔는지는 음, 아직도 살짝 의문입니다. 자, 지금까지 썬더하울 리뷰였습니다. 전체적인 프로포션은 나쁘지 않았는데 어, 원작 애니메이션하고는 이미지가 좀 많이 달라서 살짝 아쉬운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디럭스급이 아니라 이제 울트라 클래스로 나왔던 썬더하울이 조금 더 원본과 비슷한 느낌도 드는 것 같네요. 어, 근데 디럭스급 치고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다른 멤버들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조금, 음, 부족한 감이 있는, 조금 아쉬운 점이 많은 썬더하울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